이렇게 대기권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귀한 우주선이 들어올 때라든지 또는 외계에서 운석이 떨어질 때 이 대기권을 뚫고 불타면서 막 떨어지고, 귀한 우주선이 이 대기권 진입할 때 각도를 잘 맞춰서 진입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 대기권에 맞고 튕겨서 나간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땅에서 우주선을 발사해가지고 우주로 나갈 때도 각도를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나가야 된다고 해요. 그냥 이렇게 나가다가는 대기권에 맞고 부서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1억 5천만 킬로미터에서 오는 열이 대기권 안으로 진입했을 때 이 대기권이 태양으로부터 오는 열을 가두어 버립니다. 가두어 버리기 때문에 이 둥근 공 안에서는 열 변화가 있을 수가 없어요. 이쪽이 50도라면은 이쪽도 50도여야 되는 겁니다. 이 작은 공 안에서 온도가 남극은 막 영하 70도, 80도 가고 이 적도 지방은 한여름에 40도가 넘어가요. 이 작은 공 안에서 온도가 무려 100도 이상씩이나 차이가 날 수 없는 겁니다. 쿠키님이 애초에 인공위성에는 전력을 동력으로 하는 비행장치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과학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인공위성을 궤도에 올려놓기만 하면 지가 알아서 회전한다고 과학 쿠키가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무엇인가요? 지구의 자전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인공위성이 궤도에 올려놓으면 이렇게 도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이것은 극궤도 위성이라고 과학에서 사기를 치고 있는 건데요. 인공위성이 이렇게도 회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구 자전은 이렇게 하는데 인공위성은 이렇게 돌고 있어요. 이렇게 돌 수 있는 방법 설명 한번 해주세요. 뿐만 아닙니다. 이렇게 적도 궤도 위성도 있고 타원 궤도 위성도 있고 극궤도 위성도 있습니다. 자, 이런 위성들이 있다면은 지구 중력 때문에 지구 자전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도는 것은 이것도 말도 안 되지만 있다고 인정해준다고 할지라도, 자, 이 극궤도를 도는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이 타원 궤도를 이렇게 돌고 있는 이런 에너지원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더군다나 이 지구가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쏜살처럼 옆으로 초속 29km 속도로 날아가고 있어요. 초속입니다. 초속. 시속이 아니에요. 이 지구가 29km 속도로 날아가고 있는데 도대체 이 극궤도로 이렇게 회전한다는 이런 인공위성 이게 존재할 수 있나요? 이 대각으로 돈다는 이런 경사궤도 위성 이렇게 돌 수 있는 방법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도 필요 없어요. 모든 고체, 액체, 기체는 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밀도는 아래로 내려가고 낮은 밀도는 위로 정렬됩니다. 기체도 밀도 따라 산소가 있고 그 위에 헬륨 가스가 있고 그 위에 수소 가스가 있게 됩니다. 물도 마찬가지예요. 계란이 물의 밀도에 따라서 위치가 틀립니다. 중력이 있다면 계란을 물 아래로 가라앉혀야 되겠죠. 헬륨 풍선도 풍선의 무게, 헬륨 가스의 무게, 카메라의 무게 각각 존재합니다. 그런데 중력의 영향을 안 받고 하늘로 올라가 버리잖아요. 이유는 전체 합친 밀도가 대기의 밀도보다 낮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더 큰 구도에서 한번 볼까요? 여기 지구가 있고 지구의 바다에 항공모함이 떠 있습니다. 이 정도 항공모함이면요 10만 톤 정도 되는 거죠. 그런데 바다에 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편에 또 항공모함이 한 척이 떠 있어요. 역시 10만 톤입니다. 어디가 위에고 어디가 아래일까요? 위아래가 없겠죠. 한 가운데가 지구에 펄펄 끓는 내핵이 있고 지구의 중력이 배를 잡아당기고 있다고 말하고 있겠죠. 그럼 우리가 간단히 생각해보면 이 배가 이쪽으로 떨어지지 않고 여기에 위치하고 있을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당겨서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쪽 배도 지구 중력이 이렇게 당겼기 때문에 이 배가 튕겨나가지 않고 여기에 안전하게 존재할 수 있는 겁니다. 10만 톤이 넘는 배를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중력은 얼마나 엄청날까요? 10만 톤이 넘는 배를 잡아당기는 중력이라면 여기에 사람이 제대로 서 있을 수 있을까요? 인간은 이런 환경에서 살 수 없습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지구가 시속 1660km로 자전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전하고 있는데 그 자전하면서 이 10만 톤이 넘는 배가 밖으로 튕겨져 나가지 않습니다. 그
The memory of, the memory of, the memory of you just come running back. I'm not broken, I'm just split in two. I'm not broken.